네, 참 반갑습니다. 오늘 이천십사 년도 중에 가장 더운 날이고 특히 전국에서 오늘 강릉이 가장 무더운 폭염주의보까지 내린 그런 날인데, 어, 이날에 더욱더 땀을 흘려가면서 또 오늘 청주지부에서 목사님들이 오셔가지고 조금 더 빡세게 했어요. <laughs> 그러다 보니까 아, 나도 힘들고, 근데 힘들면 힘들수록 마음속에 보람감은 항상 커지더라고요. 쉽게 쉽게 하면은 보람감도 적지만은 이렇게 어렵게 어렵게 하니까 더 힘이 생기고 더 보람이 생기고 뿌듯해지고, 아무래도 우리가 국토순례 전도단 이렇게 또 강원도 칠 번 국도를 이제 시작, 지난주부터 시작하게 됐는데, 음, 칠 번 국도 이렇게 뭐 우리가 여전히 삼 번 국도, 일 번 국도 한 것처럼 똑같은 그런 마음으로 하지만은 그래도 우리가 점점 더 성숙돼가고 더 연걸어간다 그런 생각이 들고, 그리고 우리가 이런 마음으로 할 때 많은 분들이 우리가 함께 하거나 또는 이런 하는 모습들을 보고 많은 도전을 받고 또 말세에 꼭 필요한 이런 일을 날마다 전도할 때마다 더 확신을 하게 됩니다. 그래서 앞으로 이 일이 우리는 열심히 우리에게 맡겨진 일을 할 뿐이지만은 그러나 하나님께서 사람을 붙여주시고 물질을 붙여주시고 그래서 전국의 목회자 전도운동이 일어나서 그래서 많은 큰 교회, 대형교회, 유명한 지도자들 때문에 오히려 많은 사람들이 기독교를 욕하지만은 그러나 작든 크든 신실하게 변함없이 주님 오시는 날까지 일을 계속해 나갈 때 주님께서 우리를 받으시고 또 역사하여 주셔가지고 많은 열매를 맺으시고 그리고 이 땅의 복음이, 복음의 물결이 저 북한 땅까지 차고 넘치게 그렇게 만들어 주실 줄 믿습니다. 오늘 특별히 청주 상당지부 목사님들 함께 모여서 너무나도 감격스러웠습니다. 이렇게 듬직하신 분들, 그리고 복음에 열려, 열려 계시고 또 그래서 목사님들이시지만은 전도의 동력을 아시고 전도의 동기를 가지고 계신 여러분들하고 만나서 또 인원도 열세 명이 이렇게, 이렇게 함께 강릉 시내를 누비면서 전도를 하고 나니까 제가 너무 기분이 좋고 뿌듯합니다. 그리고 주님께서도 너무 기뻐하실 줄 믿습니다.
아멘.
앞으로 또 강, 저기 청주는 청주대로, 청주지부대로 목사님들이 또 청주 지역, 또 상당구, 서원구 그 지역을 책임지실 것을 믿-, 믿으니까 너무나도 기대가 되고요. 그래서 오늘도 이렇게 건강 지켜주셔서 감사드리고, 또 목회하는 그런 현장마다 우리가 오늘 낯선 곳에 전도했지만은 그 전도의 씨앗이 우리 목회 현장에서 그대로 드러날 줄 믿습니다.
아멘.
믿으시고 더욱더 열심히 충성되게 이렇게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. 오늘도 여러 동역자분들 참으로 감사했습니다. 이게 앞으로도 멀리서 떨어져서도 서로 기도하며 동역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.
아멘.
감사드립니다.